구약성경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그리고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앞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그리고 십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 붙잡고 대속죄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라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도 어, 감리교 목사님이십니다. 음, 저희 아버지는 저보다 어, 더 젊었을 때에 어, 교회를 개척하시고 그 평생 한 교회를 이제 담임하시다가 어, 이제 내년이면 교회를 이제 은, 목회 자리에서 은퇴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덕분에 저는 이제 교회 안에서 평생 살았고 또 지금도 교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 저희 아버지가 개척하신 교회도, 어, 지금 이곳처럼 상가 교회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작은 상가 교회 안에서, 어, 벽을 하나 나누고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저희 누나 셋과 그리고 저 넷 이렇게 총 여섯 식구가 저렇게 아마 저 잠오실 만한 집에서 여섯 식구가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 어린 시절을 기억해 보면요, 교회나 집이 별로 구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집이고요, 집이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저 방 한 구석에 있기보다는 교회가 제 뭐 놀이터였고요. 교회에서 자고 교회에서 먹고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와 가정이 별로 구분이 없었는데, 어, 기억나는 여러 가지 일 중에 있는데 일 년에 한 번씩 뭐 많은 교인이 아니었지만 봄만 되면 온 교인이 모여서 이렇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봄맞이 교회 대청소를 꼭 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교회 곳곳에서 이제 어린 저의 흔적들이 이제 발각이 되기 시작합니다.
막 숨겨놓았던 이제 누나들 몰래 먹으려고 숨겨놓았던 막 과자들, 부스러기가 드러나기도 하고요. 잃어버렸던 장난감이 드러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막 한쪽 막 신다 얻다 던져놓은 양말들이 막 드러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저도 교회에서 살아가면서 제가 몰랐던 이제 흔적들을 이제 곳곳에서 성도님들이 저에게 이렇게 찾아주셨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일 년에 한 번씩 교회를 대청소한 날이면 내가 언제 저런 걸 저기다 놓았을까라고 기억조차 안 나는 흔적들을 이제 찾아주셨던 그 청소하는 날이 기억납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레위기 십육 장, 십칠 장은 이 레위기의 중심에 놓여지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없으면 레위기가 완성될 수 없습니다. 바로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대속죄일을 꼭 그렇게 기억하시면 이해하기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대청소하는 날. 성막과 그 하나님의 계신 성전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전이 집이었고요. 또 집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살아가다 보면 본인들도 모르게 하나님의 계신 성소와 그리고 제사장들이 헌신하는 그 삶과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그 삶 가운데 그들이 알게 혹시 모르게 그들의 모든 흔적들, 특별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정했던 그 죄의 흔적들이 이제 교회와 가정의 곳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아는 것도 있었고 모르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성막 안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일 년에 한 번 완전히 깨끗하게 청소하는 날이 언제인가? 바로 대속죄일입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는 대속죄일을 대한 규례를 주셨고 이 규례를 영원히 지키라고 명령하셨는가? 자, 오늘 이제 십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아론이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대속죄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이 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앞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이유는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하나님의 성전 안에 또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는데 그 법궤를 덮는 뚜껑, 그 속죄소 안에 하나님께서 현현하시는데 아무 때나 들어와서 나답과 아비후처럼 죽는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대속죄를 주신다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은 지난 레위기 십 장의 말씀과 이어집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 이 절에서도 나답과 아비후가 성전에서 죽임당한 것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인지라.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는 다른 불을 하나님께 분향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성전 안에 들어왔다가 성막 안에 들어왔다가 죽임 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은 성막 안에 들어왔을 때 죽임 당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십 장과 이 십육 장 사이에 이제 하나님이 죽임 당하지 않은 규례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 규례를 주신 말씀, 뜻이 무엇인가? 십 장 팔 절, 구 절, 십 절에 십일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성막 안에서 자녀를 잃은 그 아비를 부릅니다. 바로 아론이지요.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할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한 것과 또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자녀를 잃은 아비의 심령이 얼마나 무너졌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남은 너희의 자녀들, 그리고 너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성막 안에서 죽임 당하지 않도록 이제 말씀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사는 것이고 이 말씀에 따라 살지 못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이 우리가 한 이 주 동안 나누었던 레위기 십일 장에서 십오 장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먹는 것을 이제 분별하고 그리고 입는 것을 분별하고 또 병이 들었을 때, 피부병이 들었을 때 분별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녀가 동침하기 위해서 유출하는 것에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별하고 이 말씀들을 하나하나 다 아론에게 그리고 모세에게 가르쳐 주면서 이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살면 성막 안에 들어오면 살고 이 말씀을 살지 못하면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죽는다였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의 모든 규례에 대한 결론이 이렇게 마칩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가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기 위해서 주셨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나답과 아비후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 죽지 않는 일을 이제 끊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에는요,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의 말씀대로 살면요, 사는 거고요. 사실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한 자는 지금 죽어 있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레위기는 사실 간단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으로 부르시는데 거룩한 하나님께 나오는 백성들이 말씀대로 살면 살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죽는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도 완벽했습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제사법을 주셨습니다. 혹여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이 죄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다섯 가지 제사를 상황에 맞게 드린다면 모든 죄에서 구원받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절까지는 이제 정결하게 그리고 부정하게 살지 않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이 말씀대로 살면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살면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완전하신 말씀을 주시고도 왜 대속죄일에 대해서 명령을 하시고 지키라고 말씀하셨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완벽하지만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 간절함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들을요, 실제로 보았다는 겁니다. 이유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와는 어, 전혀 다른 그들에게는 지금 긴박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대로 살면 정말 사는구나, 아니면 정말 오늘 당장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 하나님이 지금 눈앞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성막이 지금 눈앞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말씀대로 살고 싶은 갈망이 너무나 대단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그 하나님이 주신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죄인 적들이 있겠습니까? 다행히 깨달았다면 다행이죠. 그리고 제사를 드렸다면 다행이죠. 그런데 죄를 깨닫지 못했을 땐 어떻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죄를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사를 드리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죠? 혹여 분명히 내가 지은 죄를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집불통인 사람들은 어떡하죠? 또 내가 원치 않게, 내가 기억조차 나지 않게 부지 중에 실수로 지은 죄들은 어떻게 하지요?
내가 지은 죄를 기억조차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요? 내가 지은 죄를 용서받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찾아가 아직 용서를 빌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요? 또 알게 모르게 수많은 부정한 것들과 접촉하여 내 안에 죄가 다시 곰팡이처럼 피어오르는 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요? 다 죽임당하는 겁니다. 죽임당한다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은 대속죄일의 규례를 명령하셨고 영원히 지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인생이 한 번이 아니라 매년 주기적으로 이 대속죄일을 반복하시겠다는 겁니다. 대속죄일이 이스라엘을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들의 부정함들을 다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살리시고 또 새 생명 주시고 또 새 생명 주시면서 그들을 결국 말씀대로 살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속죄일의 핵심이 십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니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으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죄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그들이 대단히 지금 열심을 내고 있지만 돌아보면 결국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내 죄의 흔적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오늘 당장 죽을 수밖에 없구나. 그런데 그 죽음의 절망을 맛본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피로, 대속죄일의 생명의 피로 그들을 생명으로 옮기시겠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대로 살아갈 새 생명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에게는요, 복음입니다. 복음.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로마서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고통스러워 절규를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까? 곤고한 사람이로다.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요, 불쌍하다, 비참하다 이런 뜻입니다. 바울이요, 아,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불쌍하게 살아요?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요? 라고 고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쌍하게 살다가 나는 죽게 되는군요 라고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삶을 비참하다고 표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이 불쌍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나는 왜 이리 불쌍하지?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하지? 여러분은 어, 어느 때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는 때로 남편 잘못 만나면 내 삶이 불쌍하다고 말하고 아내 잘못 만나면 내가 불쌍하다고 말합니다.
부모 잘못 만, 잘못 만난 자녀들은 내 삶이 불쌍하다고 말하고요. 내가 원치 않는 자녀, 내가 잘못 키운 자녀 바라보면서 내가 불쌍하다고 비참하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부자가 아니고 나는 왜 이리 가난할까, 나는 불쌍하다 이렇게 살게 죽겠구나. 누군가는 내가 이루지 못하고 가지지 못한 것 때문에 내가 비참하다고 말하고, 또 누군가는 세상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내가 불쌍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불쌍하다고 말하는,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불쌍한가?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살지 못하는 나를 발견하고 그는 내 삶이 불쌍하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혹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내, 사, 내 삶이 너무나 불쌍해요 라고 그렇게 흐느껴 울어본 성도들을 여러분 본 적이 있습니까? 바울의 심정은 그랬다는 겁니다. 그는요, 말씀을 너무나 잘 아는 율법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그가 나는 불쌍하다고 말하기 전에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도되, 율법에 능통한 바울, 말씀을 배우면 배울수록 아, 하나님의 법은 정말 선하구나, 이 말씀의 대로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이 간절한데, 돌아보면 이십삼 절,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와 법을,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도다. 나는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내 마음은 그렇게 살고 싶은데 또 죄에, 이 죄에 또 넘어지는 나를 발견하면서 그는 불쌍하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결국 사망에 이를 자신을 발견했을 때 그는 흐느껴 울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 만났을 때 그는 진짜 복음을 만났다고 감사하며 그렇게 소리쳤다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을 넘겨보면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한 이 비참하고 불쌍한 나는 죽임받아 마땅한데, 그 율법에 의하면 말씀에 의하면 죽어 마땅한데 이 비참한 나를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에서 해방시킨 것을 만나고 그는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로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대로 살아야 될 것이 너무 많은데 이 육체는요 연약하여 말씀대로 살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대로 살게 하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서.
나는 육신을 따라 살고 싶은데 그렇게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생명의 피를 흘리시고 그가 부활하사 내 안에 살아계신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육신은 계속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데 내가 이제 예수님 믿고 나니까 그 영을 따라 이제 율법의 요구가 말씀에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바울은 이게 복음이다 기뻐했다는 겁니다. 내가 이제 예수님 믿으니까 율법대로 살 수 있는 길이 열렸구나. 바울은 그래서 또 감사하고 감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대속죄일은 복음입니다. 눈앞에서 자기의 식구들, 자기가 세웠던 제사장, 자기와 함께 먹고 자던 나답과 아비후가 말씀대로 살지 못해 오늘 죽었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대로 살면 산다. 그런데 말씀을 알면 알수록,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본인들의 연약함들을 발견하면서 그들은 얼마나 절망했겠습니까? 아, 내가 이러다 죽는구나. 그런데 그 죽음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내가 생명의 피를 흘려서 너희를 깨끗하게 하고 또 깨끗하게 하고 또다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서 결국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셔서 너희가 성막 안에 들어와 죽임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대속죄일의 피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은 완전한 복음으로 깨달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내 모습 때문에 절망하고 비참하고 불쌍하다고 여러분 고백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절망하기는커녕 또 세상이, 또 사단이 여러분을 또 속이고 또 속이고 있는데 우리는 또 무엇으로 속고 있습니까? 또 무엇이 여러분을 시험하여 여러분의 삶을 비참하다고 불쌍하다고 속이면서 진짜 우리가 비참한 것이, 진짜 우리가 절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또 세상의 것들에, 사단의 유혹에 또 속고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말 비참했던 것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여 사망에 이를 그 우리의 모습이 비참했었습니다. 그런데 대속죄일의 생명의 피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생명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는 나음을 받았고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겁니다.
자, 이 복음을 만난 사람은요, 내가 불쌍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비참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죽임받아 마땅한 비참한 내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아 생명으로 옮겨진 것을 정말 믿는 사람들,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 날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비참하다고 우리를 속이며 또 넘어진 그 자리에서 나는 비참하지 않다, 나는 불쌍하지 않다, 다시 일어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음을 붙잡며 감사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대속죄일이 없으면 다 죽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비참하지 않고 절망 속에서 불쌍하게 살아가지 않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증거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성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이지 그냥 왔다 그냥 돌아가는 거, 우리의 저에게 얼마나 많은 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성, 이 강단에 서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해도 죽임 당하지 않는 거, 여러분 돌아보면 이 불쌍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오늘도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서 오늘도 성전에서 살게 하시고 다시 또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주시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거룩한 백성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거룩한 복음이 여러분을 살리셨으니 오늘도 승리하셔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그 복음으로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주는 이 대속죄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고 생명의 피가 우리를 어떻게 살리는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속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게, 사단에게 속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불쌍하다고, 너의 삶이 비참하다고 그렇게 세상의 것들로 사단의 많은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 진짜 비참한 것은, 진짜 우리가 불쌍한 것은 말씀을 듣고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내 연약함이, 이 육신이 가장 불쌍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여 사망의 일을 내가 가장 불쌍하다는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른 것들로 나를 비참하다고 속이고, 오늘도 다른 것들로 나를 불쌍하다고 속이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나를 세상의 것들로 나를 유혹하며 오늘도 나를 불쌍하다고 속이는 그 모든 사단의 시험과 유혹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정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겠습니다. 대속죄의 생명의 피, 매년 마르지 않고 매년 흐르는 생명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과 공동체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피로 오늘도 마르지 않고 흐르는 그 생명의 피로 우리 가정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 증거가 오늘 우리 가정을 대표하여 내가 거룩한 제사장 되어 성전 안에 있음을 주여 믿음으로 취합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 생명의 피, 생명의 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해서 그 가정을 위해서 제사장으로 세웠으니 오늘 우리 가정은 더 이상 죽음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죽음과 같은 고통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피로 오늘도 생명으로 기쁨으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죽임당하지 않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답과 아비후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 사망에 이르는 우리 자녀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부모된 그들을 위하여 먼저 말씀을 배우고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생명의 복음을 깨달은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며 지키며 전하는 부모가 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부모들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대속죄일의 생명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피가 흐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죄 지은 자, 누구든지 부지 중에 죄 지은 자, 값없이 생, 주시는 생명의 피가 흐르는 교회로 나와와 그 복음을 만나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 생명을 얻는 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로 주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와 가정과 자녀와 교회를 위하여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적인